일단은 객체지향 설계가 5원칙과 스프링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차 설명하기 전에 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자면은 저는 주제 선정에서부터 눈치를 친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비전공자가 아닙니다. 일단은 대학교에서 3, 4년 동안 이제 구르면서 좀 전공 지식을 또 익혔고 그렇게 익힌 후에 졸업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 상태로 가다가는 제가 이제 취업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전부 다 이제 개발자를 목표로 이제 취업을 위해서 전부 다 이제 항해를 시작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취업을 시작할 때 아무런 정보를 제가 얻지를 못해서 바로 졸업을 하고 이제 취업 시장에 나가면은 난항을 겪겠다. 배가 가다가 침몰할 수 있겠다는 위험을 생각하고 이렇게 항해 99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혼자 공부하면은 공부 안 하는 스타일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원한 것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스프링에 대해서 발표를 좀 하겠습니다. 스프링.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하게 된 계기는 뭔가 어렵고 딱딱한 뭐 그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세 가지의 길이 있잖아요. 스프링, React, Node. 그 중에서 이제 스프링 같은 경우는 진입장벽이 높아서 길에 겁먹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스프링이 무엇인지만 개념만 좀 알고 있으면은 앞으로 개발자로 들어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이 주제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약간 좀 후회되긴 해요. 이게 처음에 객체지향 5원칙과 스프링을 하는 게 아니라 스프링과 객체지향 설계 5원칙을 했으면 좀 더 사람들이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일단 좀 안타깝습니다. 자, 스프링에 대해서 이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스프링은 자바 언어 기반의 프레임워크이다. 첫 번째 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프링은 자바 언어 기반의 프레임워크다. 자바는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이제 사람들이 잘 알고 있고요. 근데 프레임워크라는 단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단어일 수도 있고요. 프레임워크, 간단하게 프레임하고 워크의 합성어죠. 틀, 그 다음에 일하다의 합성어입니다. 즉, 뼈대를 가지고 일한다라는 느낌을 받아가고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뭐가 보이시나요? 뭐 레고 키트 같은 게 보이죠? 레고 키트를 가지고 오른쪽에 뭐 다양한 장난감을 만들고 있어요. 뭐 하나는 뭐 자동차 같은 것도 있고, 뭐 타자, 뭐 기린 같은 것도 있고, 뭐 돌아가는 선풍기 같은 것도 있어요. 즉, 일정한 뼈대를 가지고 어떠한 룰을 가지고 어떠한 틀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장난감들을 만들 수 있죠.
즉, 일정한 형태의 틀, 부품을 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결과물을 만드는 것이 바로 프레임워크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소프트웨어에서 그렇다면 소프트웨어에서의 프레임워크는 특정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요소들과 매뉴얼인 룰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말할 수 있죠. 다시 돌아가 볼까요? 스프링. 스프링은 자바 언어 기반의 프레임워크이다. 스프링은 자바 언어 기반의 특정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요소들과 매뉴얼인 룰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가서 면접관님들이 이제 물어보면은 저기 학생 스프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면은 아, 스프링은 자바 언어 기반의 특정 프로그램 개발하기 위해서 이러고 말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줄 한번 볼까요? 스프링은 좋은 객체 지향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레임워크이다. 좋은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어렵습니다. 단어가 어려워요. 지금까지 저희는 구조적 프로그래밍이랑 해서 일련의 작업 순서로 표현을 하는 함수를 작성했습니다. 자, 이 함수는, 이 코드는 저희가 1주차 때 짰던 코드고요. 자, 한번 볼까요? 맨 위에서부터 시작하죠. 유저 정보 확인, 토큰 리시버에서 받아오고, 아이디 받아오고, 컨텐츠 받아오고, 여기서 뭐 데이터베이스 가져오고, 그 다음 리턴 값을 합니다. 즉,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순차적으로 이제 코드가 짜여져 있죠. 이걸 바로 구조적 프로그래밍 혹은 절차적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거기에 이제 비교되는 객체지향 프로그램을 한번 볼까요? 컴퓨터가 수행하는 작업을 객체 간의 상호작용으로 표현하였다. 밑에 뭐 그림 보면 복잡합니다. 뭐 customer 있고요, 오더 있고요. 두 개 사이에 뭐 줄 같은 게 이어져 있어요. 다음 페이지 볼까요? 근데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 이 사진도 저희가 이번에 코드를 보면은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 자, 이 코드는 저희가 이번 주에 강의를 보면서 나왔던 코드 중 일부분입니다. 일부분은 아니고 그걸 제가 좀 커스터마이징해서 좀 짠 겁니다. 보더 서비스는, 게시판 서비스는 뭘 가지고 있죠? 게시판 repository, 게시판 저장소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죠. 즉, 객체 간의 상호작용을 표현했다. 서비스와 repository 둘 간의 상호작용으로 표현한 프로그램이 바로 객체지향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객체지향의 특징으로는 명령어의 목록으로 보는 시각에서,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쭈루룩 명령어를 보는 게 아니라 독립된 단위, 즉 객체들의 모임으로 파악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밑에 보면 컨트롤러 있고요. 컨트롤러와 서비스와의 관계, 상호작용, 서비스와 repository 간의 상호작용. 자, 이렇게 만든 특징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도움이 좋냐? 유연하고 변경이 가능하다. 컨트롤러에서 뭐 이상한 거 있으면 컨트롤러 안에서 바꾸면 됩니다. 서비스 안에서 이상하다? 서비스 안에서 바꾸면 돼요. 서비스에서 바꿨는데 컨트롤러하고 repository가 뭐 바뀌는 건 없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연하고 변경이 용이하다. 레고 블럭을 조립하듯이 서비스만 바꾸면 되고요. Repository만 바꾸면 되고요. Component 쉽게 유연하게 변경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객체지향 네 가지 특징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연하고 변경이 용이하다. 이것은 지향 특징 네 가지 중에 다양성에 속하는 특징입니다. 위에 세 가지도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꼭 특히 스프링을 이제 들어오셨다면은 자바의 객체지향 특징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배우시는 걸 필수이기 때문에 배우셔야 합니다. 자, 다음 다양성. 다양성이란 하나의 타입에 여러 객체를 대입할 수 있는 성질이다. 코드로 한번 볼까요? 왼쪽에 그림을 보시면은 인터페이스라고 Animal 밑에 구현체라고 오리하고 고양이가 있어요. 이거를 코드로 구현하면은 Animal은 고양이가 될 수도 있고요. Animal은 개가 될 수도 있고 Animal은 오리가 될 수도 있다 라는 뜻입니다. 계속 한번 볼까요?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차가 바로 아까 말했던 인터페이스 Car라고 볼 수 있고요. K3, 아반떼, 테슬라 모델 3가 바로 밑에 있는 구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마다 뭐 인터페이스만 알고 있으면 거기서 맞춰서 끼워 넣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다양성. 자동차가 바뀌어도 운전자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그것만 알면 되죠. 뭐 D 드라이브에다가 드라이브 놓는 거랑 엑셀만 밟고 뭐 브레이크 위치만 알면은 자동차 몰 수 있잖아요. K3, 아반떼, 테슬라 모델 뭐 브레이크 위치가 뭐 오른쪽에 있고 뭐 왼쪽에 있고 뭐 그렇지는 않죠. 다 똑같이 엑셀은 오른쪽, 브레이크는 왼쪽에 달려 있습니다. 즉 자동차의 내부 구현을 바뀌어도 내부 구현을 몰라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도 운전자가 아, 엑셀은 당연히 오른쪽에 있어라고 밟으면은 돌아가는 것은 똑같은 사실이죠. 즉 기존 자동차의 역할과 동일하다면은 운전자는 자동차와의 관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에 한번 예제를 볼까요? 로미오와 줄리엣의 역할입니다. 연극을 한번 보면은 로미오라는 이제 배역에 배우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장동건 씨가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원빈 씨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로미오 역할이 바뀌나요? 비극적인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에서 장동건이 이제 배역에 들어갔다고 해서 뭐 해피엔딩으로 끝나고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장동건이 아파도 원빈이 아파도 제3자의 무명 배우를 써서라도 로미오 역할은 변하지를 않고요. 줄리엣의 역할도 변하지 않다는 것. 그게 바로 다양성입니다. 역할과 구현의 분리. 클라이언트는 대상의 역할만 알면 된다. 앞에서 봤죠. 자동차 엑셀만 어떻게 밟을 줄 알면은 K3 자동차도 쓸 수 있고요. 테슬라 자동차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는 구현 대상의 내부 구조를 몰라도 된다. 자동차가 뭐 수소차라든지 뭐 LPG차라든지 뭐 휘발유차라든지 저희는 알 필요가 없죠. 그냥 앞으로 나가면 하면 되니까요. 클라이언트는 구현 대상 자체를 변경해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 예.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자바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역할, 대역은 인터페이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구현은 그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드를 조금 보시면은 member repository라는 인터페이스는 뭐 메모리 멤버도 가능하고 JDBC도 가능하고 뭐 LC2 repository도 가능하고 MySQL repository도 가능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스프링과 객체 지향, 다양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보았습니다. 즉, 이 스프링은 자바의 다양성을 극대화해서 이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자, 스프링을 공부하다 보면 이번 주에 숙제가 하나 나왔었죠. 제어 역전 IOC와 의존관계 주입이라는 dependency injection. 이게 바로 다양성을 활용해서 역할과 구현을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온 키워드들입니다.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객체 지향 네 가지 특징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객체 지향을 실제로 설계를 하고 코드를 구현을 해야 되는데 옛날부터 이제 이 객체 지향은 좀 역사가 오래돼서 유명하신 이제 머리 좋으신 연구원분들이 코드를 여러 개 보고 공통된 다섯 가지 이제 공통된 점을 찾아서 좀 정리를 해놓은 글이 있어요. 그게 바로 SOLID라고 다섯 가지 원칙을 정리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SRP, OCP, LSP, ISP, DIP 뭐 그런 게 있는데 빠르게 넘어가면 단일 책임 원칙, 객체는 하나의 책임만 가져야 한다. Scope, 자식 클래스는 최소한 자신의 부모 클래스와 가능하게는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 간단히 말하면은 엑셀을 누르면은 앞으로 나가야 되지 뒤로 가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부모 클래스는 앞으로 가는데 자식 클래스가 막 뒤로 가고 막 이상한 짓 하면 안 되겠죠. 그 뜻입니다. ISP 인터페이스의 분리 원칙, 인터페이스는 여러 개가 낫다. OCP 개방 폐쇄 원칙, DIP는 의존관계 역전 원칙. DIP를 한번 보겠습니다. 추상화에 의존해야 하고 구체화에 의존하면 안 된다. 아까 역할과 이제 역할과 구현에 대해서 봤죠. 인터페이스 클래스. DIP가 말하는 것은 인터페이스에 의존해야 된다는 거지 딱딱한 클래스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단어를 가지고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코드를 구현하면서 이 단어가 어떤 뜻이고 아, 이게 그 뜻이구나 하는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래스 다이어그램인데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컴퓨터라는 인터페이스가 있고요. 그거의 구현체 컴퓨터 implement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 컴퓨터 implement는 키보드를 소유하고 있고요. 당연히 컴퓨터한테는 키보드가 달려있죠. 근데 키보드라는 인터페이스, 즉 인터페이스를 아까 전에 의존해야 된다니까 인터페이스를 의존하고 그 밑에 키보드의 구현체인 삼성 키보드와 애플 키보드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코드를 볼까요? 자, 컴퓨터 implement 안에는 키보드가 달려있죠. 키보드가 달려있고 삼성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봐서는 DIP와 OCP가 만족하는 것 같아요. 역할과 구현에 충실하게 분리를 하고요. 다양성을 활용해서 인터페이스 구현 개체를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인터페이스를 이제 놓고 그 안에다가 구현체를 넣어갖고 다양하게 쓸 수 있죠. 여기다가 나중에 애플 바꾸고 싶으면 는 new 애플 키보드라고 바꾸면 바로 되죠. 하지만 생각을 해보면은 이 그림처럼 이렇게 설계가 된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컴퓨터 implement 클래스는 인터페이스뿐만 아니라 구현 클래스에도 의존하고 있다고 적혀져 있어요. 즉, 인터페이스는 키보드를 이렇게 의존을 하고 있고 구현 클래스로는 삼성 키보드를 의존하고 있죠. 그림으로 살펴보면은 실제로는 이렇게 설계를 하고 싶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컴퓨터 implement에서 만약에 삼성 키보드가 사라진다면 이 프로그램 코드가 들어갈까요? null point 뜨면서 에러가 바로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 키보드인 구현 구체 클래스도 함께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인터페이스를 의존해야 된다는 DIP 원칙에 위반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애플 키보드로 바꾸고 싶으면 바로 이 컴퓨터 implement 안에서 코드를 다시 바꿔줘야겠죠. 소스 코드를 변경해야 되기 때문에 open closed principle의 원칙도 벗어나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컴퓨터 implement는 키보드 인터페이스뿐만 아니라 구체 클래스도 함께 의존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점을 이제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인터페이스만 의존하도록 설계를 변경을 해야 합니다. 단일 책임 원칙, 내가 할 일은 내가 하자. 아까 전에 제가 공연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공연을 했는데 장동건이 로미오 역할을 하고 이 장동건이라는 사람이 줄리엣 역할을 하는데 김태희라는 사람을 꽂아 놓을 수 있나요? 장동건이 줄리엣 역할로 김태희랑 하고 싶어요 하고 김태희 넣을래요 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거는 감독의 역할이지 한낱 배우의 역할이 아닙니다. 자신의 역할은 자신의 역할만 해야 된다는 게 바로 스프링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안에 객체를 넣어주는 친구가 필요해요. 그래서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public class AppConfig라고 컴퓨터 안에 삼성 키보드라는 이제 객체를 넣어주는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컴퓨터는 아까 뭐 삼성 키보드, new 삼성 키보드 그렇게 받는 게 아니라 생성자를 통해서 어떤 구현 객체가 들어와서 들어가게 됩니다. 즉 컴퓨터 implement 입장에서는 생성자를 통해 어떤 구현 객체가 들어올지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그냥 쓰기만 되는 겁니다. 어떤 구현 객체가 주입될지는 오직 외부에 있는 이 app config만이 알 수 있는 사실이죠. 그림으로 이제 설명을 해보면은 새로운 클래스가 발견이 됐습니다. AppConfig라는 새로운 클래스가 컴퓨터 implement를 생성해주고요. 컴퓨터 implement에 의존하고 있는 키보드에 삼성 키보드를 생성해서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어떻게 되죠? 실질적으로 객체를 만들어주는 구성 영역과 프로그램을 이제 돌아가게 하는 논리 영역이 분리가 됩니다. 컴퓨터 implement는 키보드의 역할만 수행하면 되고 어떤 키보드를 사용할지에 대한 생각은 이 AppConfig가 따로 넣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다섯 가지 원칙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한 클래스는 하나의 책임만 가져야 한다. SRP 단일 책임 원칙. 그렇죠? 컴퓨터 implement는 키보드만을 이제 실행하고 있고 어떤 키보드를 이제 생각하고 어떤 키보드 사용할까에 대한 생각은 AppConfig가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RP 단일 책임 원칙에 적절하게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DIP 의존 관계 역전 원칙, 추상화에 의존해야 하며 구체화에 의존하면 안 된다. 컴퓨터 implement는 이제 인터페이스에만 의존을 하게 되고 삼성 키보드, 애플 키보드 같은 구현체에는 의존하게 되지 않습니다. AppConfig가 밖에서 객체를 넣어주기 때문에. OCP, 소프트웨어 요소는 확장에는 열려 있으나 변경에는 닫혀 있어야 한다. 내가 사용하다가 삼성 키보드를 막 사용하다가 애플 키보드로 넘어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기존에는? 기존에는 여기다가 그냥 new 애플 키보드라고 적어줘야 되죠. 근데 실행 중에는 어떻게 바꿔주나요? 실행 중에는 못 바꿔주니까 OCP가 위반이 된 거였습니다. 하지만 AppConfig가 밖에서 함수 하나만 실행을 해준다면은 삼성 키보드에서 애플 키보드로 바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소프트웨어 요소를 새롭게 확장할 수 있지만 이 컴퓨터 implement 안에서 코드는 한 줄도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 개념, 이 세 가지 개념을 갖고 스프링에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스프링 안에 bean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Bean이 아마 스프링을 지금 선택하고 공부하고 있으신 분들은 저번 주에 아마 bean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오라고 했었을 텐데, 단순히 말해서 bean은 스프링 안에서 그냥 자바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바 객체라고 저희는 bean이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바 객체를 관리하는 친구가 바로 스프링 컨테이너입니다. 뭐 여러 가지 많이 있긴 한데 간단하게 자바 객체를 관리하는 친구를 바로 스프링 컨테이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이죠? 아까 전에 제가 구현했던 AppConfig가 바로 이 스프링 컨테이너가 하는 역할과 동일합니다. 자, 아까 적었던 이 코드를 이제 스프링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실질적으로 이제 객체는 component라는 annotation을 붙여주고요. 컴퓨터 implement도 객체니까 component 붙여주고 밑에 넣어주는 생성자에는 autowired라는 키워드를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부터 돌아갈게요. 자, 컴퓨터가 이제 자바 스프링이 실행이 되고 스프링은 이 모든 코드를 이제 한번 훅 훑어봅니다. 그러면서 annotation component가 있는 코드를 찾아내요. 자, 여기 component 달려있죠. 밑에도 달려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프링 안에 있는 이 컨테이너가 이름과 함께 이제 bean 객체라 해서 실질적인 객체를 저장을 해 놓습니다. 아, 키보드는 삼성 키보드를 쓰는구나. 아, 컴퓨터는 컴퓨터 implement를 사용하는구나 라고 스프링 컨테이너가 저장을 하고, 이 스프링 컨테이너가 나중에 이제 runtime 되었을 때 autowired가 되어 있는 이 생성자에다가 이 bean 객체를 넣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코드를 보면은 아마 repository 부분에 저희가 구현체 클래스를 적지 않았는데 않고 인터페이스만을 의존했는데도 잘 돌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bean 컨테이너가 객체를 넣어주기 때문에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냥 인터페이스만 적어도 잘 돌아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자, 이 component에 대해서는 좀 비밀이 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 주에 이제 과제를 하면서 controller annotation, repository annotation, 서비스 annotation을 저희가 썼을 텐데, 저희가 이게 IntelliJ 단축키 중에 컨트롤 B키라는, 애플로 치면 Command B키가 있어요. 그걸 타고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component annotation이 들어있습니다. 즉, 이 클래스 객체를 스프링이 관리하는 bean 객체로 등록하겠다라는 뜻이 controller, repository, 서비스라는 안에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강의 보면 롬복에 required args constructor라는 코드가 있죠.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autowired 자동 주입 받기 위해서는 생성자도 만들었고 그에다가 autowired라는 annotation까지 붙였었는데 이 autowired는 사실 생성자가 한 개 있으면은 autowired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략한 이 코드를 보고 다음에 보겠습니다. 롬복의 required args constructor는 final 키워드가 붙은 필드를 모아서 생성자를 자동으로 만들어준다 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 있는 이 생성자가 사라진 것입니다. 생성자가 사라지고 이 required args constructor만 붙여서 저희가 서비스 계층을 구현하고 컨트롤러 계층을 구현하고 repository 계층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프링은 자바 언어 기반의 framework다. 스프링은 좋은 객체 지향 어플리케이션 개발할 수 있게 도와주는 framework다. 어떻게 좋은 객체 지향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죠? 다섯 가지 원칙이 있었죠. 그 중에서 두 가지, open closure principle, 그 다음에 dependency injection principle, 이 두 가지가 스프링의 큰 장점이 되고 이 두 가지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스프링은 bean이라는 원칙과 그 다음에 bean, 스프링 컨테이너라는 두 가지 시스템을 고안을 했고 우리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머지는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보았던 이렇게 인터넷 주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스프링 같은 경우가 이제 자바에서 올라온 framework다 보니까 제가 옛날에 읽었던 책 같은 것도 좀 적어놨습니다. 추천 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